여기도 드론 저기도 드론, 하지만 진짜 드론은 따로 있다. 안녕하세요. 기술의 정현모입니다.
기술의 정현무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광역시에서 열리는 드론쇼 코리아에 왔습니다. 이제 사은품 컬렉터 역할을 짊어지고 여정을 떠날 건데요.
<laughs>
가시죠.
알겠습니다. 여기 이런 쇼 하면은 확실히 사은품들 많이 주잖아요.
네. 그쵸. 저희도 굿즈를 많이 준비했고 아마 다른 업체들도 굿즈를 많이 준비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다 수집을 할 계획을 가지고 떠납니다.
네. 네. 꼭 그런 게 있어요. 무슨 미션을 통과하면은 뭘 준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드론 회사 직원인 걸 숨기고 기술의 정원무님의 기술력으로 그래서 제일 좋은 상품들을 골라서 한번 따볼까.
예. 네.
자신 있으신가요?
아, 자신은 그렇게 없습니다. 저 작년에 한번 왔었는데 아무래도 좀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위주로 그런 체험들이 초점에 맞춰져 있다 보니 그렇게 실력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그만큼 발휘는 할 수 없더라고요.
예. 예.
즐기는 느낌으로.
즐기는 느낌으로.
네.
예.
방금 막 체험 일정 끝내고 이제 처음 돌아다니는 거라.
예. 아, 저도 사실 오늘 일하고 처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은 되게 국방 계열에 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전투 체계 이런 거, 드론 봇, 그 아이언맨 같은 거 보면 나오는.
네.
예.
확실히 디지털 무늬가 많이 있네요.
아, 예.
사람도 그렇고 드론도 그렇고.
아, 군인들이 잔뜩 계시네요, 저기.
예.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2년밖에 안 됐거든요.
예. 아직 그럼 꿈에 나올 때네요.
<laughs>
코리아네요. 확실히 부스 크기가 달라요, 이런 데는.
네, 대한민국에서 하늘 하면 대한항공이죠.
예. 대한항공.
이런 데 부스만 크지 저희가 노리는 목적은 사은품이기 때문에 얄짤 없이 자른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작년에는 되게 많았거든요. 뭐 주는 데가?
예.
없네요, 오늘은.
여기 좀 앞쪽이라 그런 것 같고 조금 뒤쪽으로 가볼까요?
네.
여기는 사실 절실하지 않은 팀들이 모여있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좀 아무래도 파블로 한번 가볼까요?
대기업. <laughs> 네. 여기가 군집 드론으로 유명한 곳이죠?
네. 네, 여기 홍보팀 직원분들 그렇게 이쁘다고 하시네요.
아, 저 소문 들었습니다.
명함 잔뜩 챙겨.
<laughs>
이게 뭐죠?
이거 부산을 형상화한 걸까요? 건축가 친구들이 많이 하는 건데 맨날 밤새면서.
이런 거 보면 원래 눈으로만 보라고 써있는데 안 써있으니까 만져봐도 되나요?
저기 눈으로만 보세요라고 써 있습니다.
아, 사실 이런 거에서 관심이 있거든요.
엄청 크네요, 이거는.
최대 이륙 중량은 얼마 되지 않지만 생각 크기에 비해서 속도와 그다음에 거리에 맞춰져 있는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기체 같아요.
예.
근데 이게 문제 아닙니다. 사은품 찾으러 가야 됩니다.
네, 도장 깨기 해야죠.
사실 이런,
H2존의 드론을 안착.
오, 와서 찾았습니다.
오, 둥둥이다. 둥둥이잖아. 오, 둥둥이다.
오오오, 저희 아들을 만났습니다.
<laughs> 됐다.
이렇게 감격의 순간이, 네, 거의 홈구장에서 경기하는 거나 다름없는.
됐다. 이거 이긴 겁니다, 이미. 예. 줄 서봅시다.
이거 줄 너무 길어요. 둥둥이 만났으니까 무조건 해야죠.
SK 아닙니까, 여기.
예.
대기업이 인정한 드론이다.
작년에 SK에서 보조 배터리인가 줬었는데 여기 ENS니까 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예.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 아쉽다. 카이.
아니, 그거 해줘야 돼. VJ 특공대 성대모사 해줘야 되는데 마이크.
한번 해주십시오.
여기도 드론 저기도 드론, 하지만 진짜 드론은 따로 있다.
<laughs> DJI다. M300.
정확하게 기체 신고까지 한, 네, 실사용 중인 기체라는 걸 알 수 있죠.
아, 예. 기체 신고 번호가 붙어 있네요.
스포츠 타월 얻으시죠?
입고 업로드 하시면 저희 스포츠 타워도 같이 드리고 있고요.
아, 그래요?
설문조사 하시면 저희 자체 제작한 거 이것도 드리고 있어요.
네, 지금 하겠습니다.
<laughs>
경직된 컨셉. 나 떨려. 감사합니다. 사은품을 쓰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수적인 아이템.
우리 가방 들고 해야죠.
아니, 저희 가방은 남자한테 뿌리고 이제 서로 서로 이제, 네, 드론들을 보다 보면 249라는 숫자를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laughs> 예. 아, 상부상주. 예. 249요?
네, 24.9.
24.9.
네, 25km 넘는 순간 인증받기 때문에, 네, 249가 끊임없이 있습니다.
아, 이종기체여야 되기 때문에 <laughs> 모든 드론이 힘을 숨기고 있어.
네, 249를 찾아라 여행을 했어요.
사은품 왜 이렇게 없죠?
그러니까 원래 진짜 많았는데.
예. 아유, 좋은 거 있네요. 드론 스카이브 3대3 대회.
네.
총상금 90만원.
토요일에 하나요?
아, 예. 경품 팡팡. 누구나 참여 가능.
경품팡팡 드론팡.
아, 1등 둥둥드론. 아, 우리 아까 SK에서 본 드론이죠?
네. SK가 인정한 드론, 둥둥드론.
예. 드론 진로 3당 가십니까?
진로 상담 <laughs> 받을까요, 진짜로? 다 프린팅으로 뽑은 거예요.
그거 뭐 강화 플러스
그거 보셨나요? 그 좀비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
예, 거기에도 이런 형태의 레이싱 드론이 나오죠.
2km 정도의 카메라를 올려서 130km 날아다닐 수 있는 FPV 드론.
속도감 있는 영상을 찍을 때는 확실히 필요하긴 하죠, 이런 거.
영화나 CF는 고프로만 쓸 수는 없으니까.
예, 레이싱을 하고 싶은데 너무 잘 못 날려가지고 맨날 시뮬레이터로만 집에서 방구석에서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사은품 그래서 받았습니다. 나중에 제 거 레이싱 드론 생기면 붙여야죠. 약간 국뽕 생기는 스티커.
아, 예.
레이싱 드론 코리아.
동호회 스티커 붙이시는 분들 많잖아요. 자동차 같은데.
아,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그런 느낌. 진로 상담 왜 안 받으셨어요?
들켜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전문 용어 말해서?
약간 이미 눈치챈 것 같아서.
<laughs> 예. 하늘 나는 자동차인 거죠.
네.
카이스트에서 만들었구나.
네.
여기 이분들이 지금 대학원생이겠죠? 프로펠러 진짜 크다.
조향 모터만 6셀 배터리를 쓰네요.
아, 모터에만
네, 조향만 주행에 12셀.
12세 승리했다.
자율주행 챌린지에서 이겼.
아, 자율주행 챌린지에서. 이게 FC인가요?
GPS.
GPS.
무섭던데 이런 프롭을 처음 봐요, 이런 거.
주행할 때는 프로펠러가 되게 걸리적거리겠다. 실제로 아, 접히는구나. 그렇겠죠. 바보가 아니겠죠, 카이스트인데. <laughs> 내가 바보 같은 생각을 했네.
TS. 여기 자격증 가는 데죠?
예, 그렇죠. 자격증 따는데. 케레스 같지 않습니까?
네, 거대한 케레스.
네, 빨간색만 보면 딱 케레스 느낌 아닙니까?
진짜 크다.
약간 소방 느낌의 빨간 느낌 아닙니까?
아, 이거 산불 진화용 드론이네요.
야, 다 배터리인 것 같습니다. 저게
아, 이게 오래 날아야 되니까.
8개.
8개.
이제 SK 다시 왔습니다. 다 이게 큰 그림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이.
예, 줄이 없는데 아직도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해도 되나요?
저희 4시 반부터 참여 가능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거다. 작년에 제가 말한 그 SK가 저의 텔레콤이었어, 텔레콤.
아, 텔레콤.
작년이랑 위치가 똑같아요. 작년에도 여기였어요.
작년에는 보조 배터리 줬다고요?
네.
아, 체험존이 없네요.
네. 그냥 각자 타는 수준이네요.
예, 뭐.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아, 귀엽다.
wrapping을 잘 해놨다. 카본이네요, 캐노피가. LED가 무척 밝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박혀있는 게 12개씩, 24개 박혀있네요. 아, 15개, 30개. 작은 부스들.
예. 작은 부스들이 선물 많이 줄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드론 조금 다 체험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아니요.
네.
저희 티마텍 대표님 아는데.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잠깐 통화로 나갔는데.
아, 진짜요? 어디서 많이 회사를 들어봐가지고 생각하다가 근데 이제 시뮬레이션 보고 바로 딱 오려고 하는데.
해봐요.
네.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저 한번 해봐도 됩니까?
아, 네. 네. 오, 멋있는 기술을 선보이신 것 같습니다.
강감찬이에요?
강감찬입니다.
어디 가십니까?
오늘 저희 약속 시간이 돼가지고
가야 됩니다. 예, SK에서 둥둥
왜?
SK에서 체험 드론으로 둥둥 드론.
드론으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네.
예.
나도 갈래.
사람이 진짜 많네요. 50명 이상. 아, 네.
제일 좋은 거 따 하십시오.
세 번 해야 돼, 세 번 해야 된다고. 저 진짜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회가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내구성 테스트 해도 됩니까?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이.
<laughs>
어?
어우, 뭐라고?
오, 탈출.
탈출해도 안전한 둥둥 드론.
둥둥이 이럴 리가 없는데. 칼리 해드립시오.
네, 칼리 해드리겠습니다.
칼리 해드릴게요.
됐어.
확실히 안정적으로 바뀌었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상 기술의 정의였습니다.
아, 역시 기술의 정목.
미션이 뭐야, 근데? 열심히 기다려줘, 뭐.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안착시켜야 돼. H2 존에. 저 뒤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 말고.
될까요? 하려면 하고.
네.
5시로 네, 평평한 상태에서 깜빡깜빡깜빡하고
나요? 아,
도망가겠습니다.
실망입니다.
문제 해결에 그래도 뿌듯함을 느끼고 돌아가겠습니다.
대리님 믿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방금 보였습니까?
오, 뭐 찍었는데요?
오, 야, 찍어자, 찍어자, 찍어자.
한 번 더.
아, 어쩌자, 어쩌자. 아, 어쩌자, 어쩌자.
그거.
오, 안에서 기술까지 선보이는.
아, 역시.
네.
제 차례입니다. 저도 할 건데.
네.
야, 치트키 쓰는 느낌 같아요. 일반인. 네, 화이팅.
오, 그래도.
오, 잘하시네요?
오, 그래도.
뭐야? 제일 잘했어.
아, 뭐야? 아, 다시, 다시.
아, 칭찬에 약한 일반인. 약한 일반인.
아, 말도 안 돼.
지대로 뽑은 거 아닙니까?
아, 제대로 뽑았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제 퇴근해도 돼.
플립에서 끝났어요. 그래요?
<laughs>
거기서 될 줄 몰랐는데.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예. 아, 여기 많이 보던 부스인데?
안녕하세요.
네.
뭐 별거 없습니다.
도장 찍어놓으라니까, 승아.
가방입니다, 다.
도장 찍어놓으랬지, 내가.
아, 찍어놔야 돼요?
도장 찍어놓으랬지.
<laughs>
야, 저 방금 뭐야?
재밌겠다. 후방일기네요.
다 사십시오.
재밌는 거 봐도.
네.
기술의 정현무님, 전리품 자랑 좀 해주십시오.
네. 전리품.
<laughs>
기술의 젊음입니다.
예.
오늘의 전리품. 가방, 총, 마스크, 마스크팩, 스티커, 또 가방.
<laughs> 생각보다 단촐하네요.
진짜 유용한 전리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요거 당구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당구 큐대 이번에 135만원짜리 하나 샀는데 이거 닦는 이게 수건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개인 큐티가 있습니까?
누가 선물 받았습니다.
아, <laughs>
제 돈으로 못 사죠.
대박.
미래에 제 레이싱 교체에 붙일 국뽕 스티커, 레이싱 드론 코리아.
국공 스티커.
피곤한 하루를 달래줄 부산 센텀 프리미어 호텔에서 바를 마스크팩, 그 다음에 가방, 내일 전리품 담을 가방.
아, 마스크팩. <laughs>
1, 2, 3. 오늘, 내일, 후일.
3일 나눠서
네, 이상입니다. 둥둥드론을 만났어요. SK에서 체험용 드론으로 둥둥드론을
가져갔어요?
저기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사서? 본인들이 직접 우리한테 사가지고 여기서 가져간 게 아니라요?
예. 예, 예.
고쳐주고 왔습니다.
저희 가서 칼리 해주고 왔습니다.
아, 이거 칼리하셔야 돼요. 어떻게 한 거예요?
<laughs>